차 다니는 소리도 안 들릴 정도로 조용해요.
날씨나 공기가 그냥 넘사벽이었어요. 와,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고 맑을 수가 있지?
네일 샵에서 그냥 알바를 시작을 했다가 한국에 집 몇 채 사고 미국에도 집 사고 내가 공부를 해서 뭔가 뭐 하이 소사이어티에 들어가는 것 또한도 그렇고.
와. 어. Excuse me. 저희가 이제 오늘은 미국에서 살기 좋은 도시 2탄으로 한번 준비해봤어요.
음,
저희가 작년에 에이미라는 저희 직원과 함께 찍었는데 이사님이 거주하셨던 도시 그리고 뭐 방문하셨던 도시 중에서 환경, 교육, 우리는 또 tax 쪽이니까 세금도.
네네. 네. 세금은 저는 사실 전혀 모르고요.
세금은 제가 이제 옆에서 <laughs> 말씀드릴게요.
네. 제가 처음 갔던 곳이 미국 뉴욕이다 보니까 교포들도 말고 한인타운도 많이 돼 있고 차가 없어도 다닐 수 있는 곳.
아, 그렇죠. 사람들의 이제 성향과 문화 자체가 다양하고 그 다양성을 인정해주는 나라이고.
음, 맞아요. 또 다양하죠. 맞아요, 맞아요. 예를 들면 미국이란 나라가 그렇긴 하지만 뉴욕은 일자리도 다양하고 차 없이 어디를 다니면서 뭔가 돈을 벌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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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지만 있으면 저는 가능한 곳이 미국이고 또 뉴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제가 뉴욕에서 자라서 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걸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집을 사기까지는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린다.
음, 음, 네. 음,
근데 뉴욕에선 너무 많이 봤거든요.
음,
네일샵에서 그냥 알바를 시작을 했다가 한국에 집 몇 채 사고 미국에도 집 사고 내가 공부를 해서 뭔가 뭐 하이 소사이어티에 들어가는 것 또한도 그렇고 또 저는 말이 없고 친구 한 명하고 다니는 애 이런 캐릭터였거든요.
와, 어, 음, 네네네네네.
고등학생인데 서브웨이를 타고 맨하탄에 나가서 커피숍에 그냥 앉아서 클래식 나오는 음악을 들으면서 10시간을 있는 그런 애였어요.
음, 어, 와,
그러니까 긴 인생 중에서 기억에 남는 한 순간을 고르라면 딱 그 순간이에요.
네.
그게 하나가 있어요.
그려져요, 근데.
예.
뉴욕 하니까 한 군데 도시를 더 첨가를 하고 싶은데, 뉴욕에서 일을 하면서 뉴저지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맞아요.
뉴욕이랑 뉴저지는 물가 자체 그리고 부동산 가격 완전히 다르다 보니까 뉴저지가 훨씬 더 유리하죠.
네. 네, 그리고 뉴저지 쪽에서 바라보는 <laughs> 뉴욕이 훨씬 예뻐요.
그래서 맞아요.
<laughs> 네, 물론 그쪽은 비쌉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여하튼 조금 떨어지더라도 뉴욕보다는 조금 더 생활이나 이런 부분이 좀 더 저렴할 수 있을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한인이나 인구의 규모도 다르고 뉴저지는 좀 더 제가 느끼기에 좀 더 코지한 느낌이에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뉴저지에서 바라보는 뉴욕이 더 아름답다.
아. <laughs>
<laughs> 세 번째 도시는 어떤 도시가 좋을까요?
저는 이제 얼바인 쪽에 캘리포니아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그쪽에 이제 익숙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캘리포니아 갔을 때 미국이라는 느낌 별로 안 들었어요.
네,
휴양지 같은 그런 날씨도 그렇고 한국 사람이 많다 보니
그럴 수 있죠. 영어는 잘 안 늘고. 아, 그쵸.
그쵸. 단점이긴 하지만 또 한국 사람들은 좀 피해서 살 수 있는 동네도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극복만 한다면 전 괜찮다고 생각하고. Excuse me.
우리는 tax를 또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맨하탄에 살면 뉴욕 city tax가 있고 뉴저지도 세금 높아요.
그쵸.
캘리포니아도 높아요. 텍사스는 대표적으로 제일 좋은 거는 personal income tax랑 corporate income tax가 없다는 거. 제로예요, 제로. 소득세 없으니까.
소득세가 없다라는 거는 개인적으로 내가 얼마를 벌어도 세금을 안 낸다는 얘기예요?
연방정부 세금만 내고 주세가 없다.
아, 아.
그래서 많은 회사들의 본사가 그쪽으로 많이 이동하고 있어요. 오늘.
더운 만큼 혜택을 주네요.
그러니까.
<laughs> 덴버 공기 진짜 좋아요.
좋아요.
로키 산맥 둘러싸여 있잖아요. 그리고 백년설이 항상 있고.
음.
그러니까 거기는 진짜 청바지 입고 반팔티 입고 스키를 탈 수 있는 곳이에요.
아하.
시설 뚜렷하고 잘 타는 사람들만 가능하죠.
우와, 멋있겠다. 청바지에 반팔티 입고 스키 타면.
청바지 입고 넘어지면 다 그죠?
아, 그쵸, 그쵸.
근데 그만큼 따뜻한데 백년설이 있으니까 그게 가능한 곳이고 미국 덴버 집에 가면 차 다니는 소리도 안 들릴 정도로 조용해요.
어허.
근데 그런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산책이란 걸 좋아하는 애가 아닌데 그쪽을 가면 산책을 하고 싶어져요.
음, 네. 음,
이제 나이 먹은 거죠. 그래서 <laughs> 그렇게 조용한 도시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낙은 집에 갔다가 village 안에 주민들이 쓸 수 있는 수영장이 있거든요.
어, 맞아요.
수영장 찾아서 누워 있다가 책 읽다가 다시 돌아와서 네, 밥 먹고 그러다 보면 안 오면 이제 엄마가 찾으러 오고 뭐 이랬던.
전형적인.
<laughs> 만약에 저는 은퇴해서 산다면 가족이 있는 덴버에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느낌이 맞으세요. 전 덴버 뭐 TV로만 봤지만
지금 이 나이 되니까
마지막 도시 하나 어디가 있을까? 하와이 할까요? 저는 하와이를 느꼈을 때 날씨나 공기가 그냥 넘사벽이었어요.
음,
와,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고 맑을 수가 있지? 여기가 하와이구나 였어요.
음.
괌이랑은 또 달라요.
저는 괌은 안 가봤어요, 도리어.
괌 안 좋아해요. 저는 괌만 3번 가봤는데 괌은 이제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Excuse me. 사실 이제 미국의 도시를 고를 때는 이제 사람마다 사실 추구하는 목적이나 추구하는 가치가 있잖아요.
맞아.
나는 날씨다, 교육이다, 뭐 세금이다 그런 요소들을 많이 고려해서 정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네. 갑자기 얘기하다 보니까 가족들 보고 싶네.
가고 싶어요.
네네.
저 온 지 지금 이틀밖에 안 되는데 또 가고 싶어요.
아, 이거는 병이에요. <laughs> 제가 보기에는 저기 US Tax Service가 언제까지 한국에 있을지 모르겠네요.
너무 좋아하는.
이렇게 미국 좋아하시면 여기 접고 가야 돼요.
아,
저는 그런 쪽은 아닙니다.
병이에요, 병이에요.
<laughs> 병이에요, 병.
맨날 마지막에는 선을 그으셔 이렇게.
아, 병이에요.
<laughs> 너무 웃겨.
저는 국관은 아닙니다. 2019년도에 하와이 가서 하프 마라톤을 성공을 했습니다.
아, 진짜요?
네네.
와. 이거 사진 하나 띄워주세요.
운동은
사진 보내주세요. <laughs> 마라톤 띄워주세요.
아, 딴 거 말고 완주한 것만 보여드릴게요.